이십일 년 고이 삼월 이십사 번 보자. Some beginning researchers, 몇몇 처음 시작하는 연구자들이 잘못 믿대 믿는데 that 접속사 이하라고 잘못 믿습니다. A good hypothesis, 좋은 가설은 is one, 그것이라고. 어떤 것? that하고 주격 관계대명사로 앞에는 one 설명 나오지. That is guaranteed, 보장되어져 있는 거. 수동태. 보장되어져 있대. 뭐일 것으로? To be right, 올바를 것으로. 그지? 옳을 것으로 보장된 것이라고 잘못 믿는 잘못 믿는다. 예를 들면 알코올은 will slow down. 그치? 뭐 둔화시킬 거다. 반응 시간을 느리게 할 것이다. 이것처럼 이미 결과가 나와 있는 가설. 이게 좋은 것이라고 잘못 믿는 경향이 있다 이거야. 하고 그러나 if we already know, 만약 우리가 이미 안다면 your hypothesis, 여기는 접속사 that 생략하고 your hypothesis가 뭐가 돼? 주어가 되는 거지. Is true. 네 가설이 사실이라는 것을 이미 우리가 알고 있다면, 뭐 이전에? Before you test it. 네가 그것을 테스트하기 전에 이미 우리가 그게 맞다는 걸 알고 있다면 testing, 그치? 테스트하는 것, 너의 가설을 테스트하는 것은 will not tell, 말해주지 않을 거다. 우리에게 anything new, 어떤 새로운 것도. 형용사 뒤에서 꾸미지. 뭐뭐 thing으로 끝나면 새로운 어떤 것도 직접 목적어 말해주지 않을 것이다. Remember, 뭐 해라? 기억해라. 뭐를? Research는 it be supposed to 나왔지. 뭐뭐 해야 한다. 뭐뭐 하기로 되어 있는 거. Be supposed to produce, 생산해야 한다는 것이다. New knowledge, 새로운 지식을 생산해야 한다는 것을 기억해라. To get new knowledge, to부정사의 부사적용법의 목적이지. 뭐뭐하기 위해서, 새로운 지식을 얻기 위해서 you as a researcher explorer, 즉 연구가이자 탐험가로서의 너는 need to leave, 뭐뭐 할 필요가 있습니다. 떠날 필요가 있습니다. The safety of the shore, 그 해안의 안전함을 좀 떠날 필요가 있다. 너무나 뻔하고 나와 있는 것만 하면 안 된다는 거지. Established fact지. 요거를 뭐로 바꿔서 쓴 거야? 이미 설립되어진, 이미 정해져진 그런 사실들, 이미 기정사실을 떠나야 되고 그리고 venture, 그치? Venture into, 과감히 모험하듯 뛰어들어라 이거지. Uncharted water, 미개척되어진 물. 그러니까 뭐 바다로 치면 개척되지 않은 그런 바다로, 그치? 모험을 떠나라. 모험을 들어가라. 뭐처럼? 아인슈타인이 말했던 것처럼 만약에 we knew, 우리가 안다면 what we were doing, 우리가 무엇을, 의문사 주어 동사지. 우리가 무엇을 하고 있는지 안다면, 간접의문이라고 하죠 우리가. It would not be called, 그것은 뭐 되어지지 않을 거다. 불려지지 않을 거다. 수동태. Research, 연구라고 불려지지 않을 거다. 그렇지라고.
If your predictions, 만약에 너의 예측이 about what will happen, 무슨 일이 발생할 것인지, 의문사 겸 주어고 그 뒤에 동사해서 여기도 간접 의문문, 무슨 일이 발생할 것인지에 관해서 너의 관한 너의 예측 뭐 있어서 in these uncharted waters, 이 개척되어지지 않은 부분 분야에 있어서 부분에 있어서 무슨 일이 일어날 것인지에 관한 너의 예측이 여기가 동사 are wrong, 틀린다면 that's okay, 그건 괜찮다. 과학자들은 are allowed 뭐 되어집니다. 허용되어집니다. 오형식 수동태고 목적격 보어에 to부정사 나온 거지. To make mistakes, 실수를 하는 것을 허용되어 있다. As 뭐처럼 바테스가 말했던 것처럼 연구는 is the process 과정이다. Of going up 올라가는 것의 과정이래. Going up alleys 어디를? 골목길을 올라가는 것의 과정이다. 뭐 하기 위해서? to부정사의 부사적용법의 목적. To see 뭐뭐인지 아닌지, if는 뭐뭐인지 그리고 아닌지의 if지. They are blind. 거기가 막다른 골목인지 아닌지 확인하기 위해서 그 골목길을 올라가 보는 것의 과정이다. 틀릴 수 있고 실수할 수 있다. 이 말이지. 정말로 과학자들은 종종 배웁니다. More 더 많이 뭐로부터? Predictions 그런 예측들인데 어떤 예측이냐면 that하고 주격 관계대명사 do not turn out 밝혀지지 않은 예측, turn out 밝혀지다. 뭐보다는 from those that do 했으니까 이 do는 turn out이지. 이 those는 predictions가 되겠지. 오케이. 그런 예측들로부터 보다 이러한 예측들로부터 배운대. 그런 예측은 뭐야? That do, that turn out 밝혀져진, 여기 that do not turn out인데 that turn out 밝혀진 그런 예측들로부터 보다 밝혀지지 않은 그런 예측들로부터 더 많이 배웁니다. 까지 마무리하고 다음 번으로 가보자.